Oh my God! What is thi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레 동작을 응용한 slimming care 팁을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은 <laughs> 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저를 도와주실 분이 여기 계신데 한번 불러볼게요. 나와주세요! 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소개를 간단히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미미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를 도와주셔야 돼요.
아, 제가 도움을 받는 게 아니고 제가 도와줘야 된다.
<laughs> 네. 도와주셔야 돼요.
아, 과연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김미미 씨와 함께 발레 동작 시작해 볼게요.
네!
미미 씨, 첫 번째 동작은 plié라는 동작이에요.
네.
일단은 뭐에 좋으냐 하면은 앞으로 숙여서 일을 하고 앉아있는 시간이 오래 있기 때문에 뒤에 근육을 전혀 안 사용하는데, 발레는 가장 중요한 게 turnout 동작이에요. 저희가 발을 보시면은 무릎이 앞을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Turnout은 뒤꿈치만 만난 상태에서 다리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돌려주실 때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골반부터 무릎이 같은 방향을 향해야 하고 엉덩이를 위로 조여준다 생각을 하신 상태에서 해야지. 왜냐하면 이렇게 발만 돌아가잖아요. 그러면은 hip up도 하나도 안 될 뿐더러 관절이 안 좋아집니다. 자, plié 동작은요, 다이아몬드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제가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다이아몬드라는 거는 이렇게 내려가면서 다이아몬드를 그리면서 내려가는 동작이고요. 이게 demi, demi라는 건 반, 그랑은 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demi는 반만. 여기서 중요한 건 뒤꿈치를 떼지 않는 거. 그랑은 여기에서 더 크게 올라올 때도 demi 거쳐서 올라오고, 무릎이 양옆으로 가도록 demi plié, 여기에서 grand plié. 자, 여기서 내려오세요. 과감하게 내려오세요.
발꿈치 뜰 것 같은데?
아니, 괜찮습니다. 발꿈치 뜹니다. 떠요. <laughs> 저도 떠 있잖아요.
아, 이거요?
잘하셨어요.
이건가요?
어, 너무 잘했어요. 자, 올라오면서 demi 다시 엉덩이 조이고
지금 약간 벌써 땀이 나는데.
안에 여기 지금 느껴지시죠?
아, 네. 어, yes.
<laughs> Yes. 다시 천천히 원상태 다시 한번 시작. Demi Plié. 잘하셨어요. 자, 여기에서 grand plié 끝까지 내려갔다가 자, 안쪽 허벅지 힘 생각하면서 엉덩이 내리고 다이아몬드 만들고 천천히. 와, 잘한다.
어, 저 잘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응용 동작은요, retiré 그리고 passé라는 동작인데요. 이거는 처음 들어보시죠? Passé라는 뜻은 패스.
패스, 패스.
네. <laughs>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retiré라는 동작은 천천히 상승시키는 동작이에요. 천천히 해볼게요. 오른발 보여드리면 오른쪽 발가락이 왼쪽 다리를 타고 올라와서 정지. 그래서 천천히 내려가는 데까지 일 번. 이 동작이 retiré, 그럼 passé 동작이에요. 천천히 엄지발가락으로 쓸어주시고, 그렇죠. 무릎 옆으로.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렇게요?
그렇죠. 더 올라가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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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둘. 잘했어요. 계속 더 올라. 최대한 숨 쉬세요. 숨 쉬세요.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둘, 셋, 넷. 그다음에 일 번 포지션. 일 번 포지션. <laughs> 이게 뭐 잘했어요.
어, 저 잘한 거예요?
어, 잘했어요. 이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여기 계시는 스태프분들이 다들 저게 왜 어려워? 근데 사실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하체를 지금 운동을 했잖아요.
네.
그리고 힙까지 올려놨어요. 그러면 어딜까요?
아, 네네. 상체.
그렇죠. 아, 상체의 가장 중요한 운동은요, port de bras라고요. Port는 운반하다예요.
오.
De는 of, 의, bras를 팔입니다. 프랑스어로.
아, 아, 팔이군요.
그래서 팔을 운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사진 찍을 때나 이럴 때 그 눈바디라고 아시죠?
어, 알죠, 알죠.
<laughs> 아, 이렇게 <laughs> 되게 이러 보이게.
저도 집에서 찍는 걸요. <laughs>
근데 port de bras를 좀 응용하시면은 사진 찍을 때도 어, 굉장히 슬림해 보일 수 있는 각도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Port de bras를 옆으로 쫙 하는데, 자, 이때 손바닥은 앞을 향하고 팔꿈치는 뒤를 향해야 해요.
자, 여기에서 팔을 조금 굽혀셔야 되겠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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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굽혀서 팔 여기는 낮춰주시고. 자, 요렇게. 해서 그런, 그렇죠. 벌써 느끼시죠?
네. 너무 힘들어요.
자, 손바닥은 앞으로 돌려. 그렇죠. 여기 내리시고 팔 뒤로, 팔꿈치 뒤로 더, 더.
어머, 어머, 어머.
손바닥은 앞으로. 그래서 여기를 뒤로 쫙 당겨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네. 오!
오케이. 어깨가 아직 좀 넓지만 지금도 훌륭해요. 자,
아, 너무 아파요.
자, 알라스컹이라는 자세고, 자, 자, 암바도 들어보셨죠?
네. 안 봐요.
<laughs> 암바라는 뜻은요, 여러분, 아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알라스컹에서 그대로 내려온 거예요. 음, 이게 en bas, 그 다음에 en avant, en avant은 앞에, en haut는 위에, 그 다음에 알라스컹, 그 다음에 다시 en bas. En bas를 먼저 해볼까요? 시작, en bas. 그렇죠. 오늘 좀 어깨를, 어깨를 내리셔야 돼요.
아, 아, 아. 아.
그렇죠. 이대로 en avant 앞으로 천천히. 잘하셨어요. 이것도 들어주셔야 돼요. 팔꿈치를 드는 게 팁이에요, 여러분. 자, 이대로 en haut 가시고, 어, en haut.
네. 어, 어떻게 올리죠? 이대로.
그렇지. 어깨 내리시고, 어, 웃으면서 좋아요. 자, 알라스컹.
아, 이건가요? 이렇게인가요?
알라스컹 아까 찾아가세요.
아!
그렇지.
뭐야, 스위치잖아요, 선생님.
그렇지. 어, 맞습니다. 어깨 내리시고 뒤로. 그렇죠.
와, 너무, 너무 힘들어.
손가락 앞으로, 손바닥 앞으로. 그렇지. 해서 천천히 en bas 다시. 다시. 잘하셨어요.
와.
네, 드디어 운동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짜자잔, 이제 유산균.
Oh my God! What's this?
<laughs> 이게 가르시니아가 들어있어서 솔직히 저같이 체중 어, 관리하시는 분들, 그리고 슬림 관리하시는 분들, 이거 딱 드시면은 체지방 컷!
Wow.
와우! 탄수화물 컷!
Wow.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침 저녁으로 꼭 챙겨 먹고 있거든요.
카카오.
자, 맛있죠?
음, 네. 음, 완전 맛있어요.
<laughs> 슬림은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맛이기도 합니다. 이게 먹기도 너무 편하고 굉장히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든 물이 필요 없다는 거.
오, 맞아요.
네, 그래서 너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유산균은 오늘 고생한 미미 씨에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너무 잘 따라와 주셨어요. 어떠셨어요, 미미 씨?
그 발레라는 것을 항상 이렇게 눈으로만 보고 눈동이라고 하죠.
네네.
이렇게 눈으로만 따라하고 했었는데 막상 와서 직접 해보니까 기본 동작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이게 땀도 많이 나고 힘이 들고 아, 엄청나게 자극이 되고 운동이 되는구나를 느꼈어요.
눈동? 이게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동작이 가장 운동이 잘 되어서. 근데 오늘 너무 잘 따라와 주셨어요.
아, 진짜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저 스테파니와 함께 발레 슬리밍 루틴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